열심히 다니시네요. 열심히 다니시네요.
모두에 말씀드렸지만 문재인의 똘마니 김명수가 드디어 오늘 퇴임을 합니다. 이 쓰레기 같은 대법관 대법원장 김명수 때문에 우리는 3년 넘게 투쟁을 했고 부정선거를 위해서 싸워왔습니다. 일단 오늘 여러 연사님들 오셨습니다. 국토부 상임대표님 민경욱 의원님 오셨습니다. ROTC 신임 회장님이신 김병태 회장님과 많은 동지님들 참여하셨습니다. 애국 유튜버님도 오셨습니다. 부방대 사무총장 박유선 총장님 오셨습니다. 황교안 대표님도 오시기로 되어 있는데 조금 늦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그러면 국토본 상임대표인 민경욱 의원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민경욱 의원님한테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다른 사람이라면은 대법원장의 훌륭한 직책을 잘 수행하고 6년 동안 그리고 퇴임하는 날이니까 축하를 이제 받아야 할 텐데 도저히 이제 축하할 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 많은 유튜버님 또 ROTC 애국동지회 여러분 비롯해서 또 부방대 모두 또 국토본 모두 모여서 지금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밝히는 기자회견 또 규탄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길 건너의 황경구 또 오상종 또 애국 지도자들 고생하신 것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그 처음에 문정부가 들어섰을 때 김명수라는 사람이 대법원장으로 이제 취임을 했습니다. 취임할 때 이자가 전철을 타고 나왔어요. 전철을 타고 와서 사람들이 굉장히 그 훌륭한 사람 우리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이제 언론의 보도도 있었고요. 그런데 그 시간이 불과 얼마 되지 않아서 어떤 사실이 밝혀졌냐 하면 자기 이 공관에 대법원장 그러면 나라에서 집을 줍니다. 아주 훌륭한 집을 주는데 그 공관에 아들, 손자, 며느리를 전부 다 데리고 와서 살기 위해서 그 인테리어 조경공사 이런 둘러대는 상황이 진실이 밝혀진 것은 그 녹취가 발견되기 때문입니다. 예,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죄를 지은 사람이 이 사법부를 좌지우지했으니 사법부가 제대로 돌아갈 리가 없었습니다. 그동안에 이 사람이 저지른 많은 만행이 그저께 이틀 동안 인사청문회를 마친 이균용 대법원장이 취임합니다. 이균용 대법원장은 무너진 법원의 면모, 그다음에 조롱을 받고 있는 사법부의 처신에 대해서 깊은 반성과 함께 일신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이균용 신임 대법원장이 국회 인준을 받아서 대통령의 재가를 받아서 대법원장에 잘 임명되기를 바랍니다. 이균용 대법원장은 취임해서 처음으로 우리가 재심을 이제 신청할 것인데, 지난번 이 대법원에서 했던 이 선거 무효 소송이 제대로 된 것인지 다시 한번 살펴보고, 다음에 인사로서 며칠 뒤에 국회에 나가서 청문회 상임위원회에서 증언을 하게 될 노태악의 후임자로 제대로 된 외부 인사를 하든지 아니면 이 안에 있는 대법관들을 세우더라도 제정신이 박힌 대법관으로 이 선거관리위원장을 바꿔줄 것을 정식 요청합니다. 이 김명수 그 이름, 우리가 그 과거에 있었던 대법원장들의 이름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없었으나 김명수라는 사람의 이름은 우리가 이완용을 기억하듯이 지난 6년 동안 우리나라의 사법체계를 망쳤던 대표적인 사람으로 우리 역사에 기록될 수 있도록, 그 오명이 기록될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 기억을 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지금 김명수 나오고 있습니다.
새빨간 거짓말을 일삼는
깜빡하자!
개명수는
자,
정의의 칼을 받아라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판사가 재판을 잘못하면 어떤 형을 받는지 압니까?
자, 저 김명수
유럽에서는 판사의 껍데기를 벗기는 그런 형에 처했습니다.
있습니다. 어떻게 손가락 뭐 갖고 있으면 뭐예요?
김명수 새빨간 거짓말쟁이 빨갱이 김명수는 정의의 칼을 받아라!
갖고 있으면 뭐예요? 손가락도 있으면 모여 계시는 사법부 여러분, 사법부 직원 여러분, 판사 여러분, 개 쪽팔리지 마십시오. 저런 인간한테 대가리를 숙인다고? 어? 쪽팔리지 않아?
아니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아니 내가 왔다 갔다 하니까. 아, 됐어 됐어.
내가 직권남용을 소위 내가 못했어.
명수야, 6년 동안 사법부 깽판 치는 좋냐? 좋아! 좋아! 됐어, 이 씨발. 이제 깜빡 날리면 남았어.
기다리잖아요.
명수야, 깜빡 가자!
보행자를 못 다니죠. 보세요, 지금.
걸어먹어! 동문이랑 서문으로 도망가서
아니, 황교안 대표 건너가려는데 막고 있잖아.
왜 막는 거야?
아니, 횡단보도인데 왜 막어?
대한민국 국민들이 너를 어떻게 쳐다보는지 사람같지 않게 쳐다볼 거야.
잠깐 왔다. 아, 잘 됐다.
자, 그리고 근무하고 있는 방호팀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울려, 이거 울려.
징역 6년 동안 저 새끼다만 얼굴 본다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여러분? 먹고 살기가 그렇게 어렵던 겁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거를 여러분이 구호를 하세요. 안 돼, 이거 절대 안 돼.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제가 대한민국 하면 여러분 만세 하는데 만세를 빨리 하지 말고 만세 할 수 있습니까? 다섯 번 합니다. 세 번 합니다. 세 번. 대한민국 만세!
만세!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거는 호언이 아닙니다. 제가 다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할 것인데 여러분 끝까지 함께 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첫째, 건강을 지키셔야 돼요. 둘째, 잊지 않아야 됩니다. 잊지 않아야 됩니다. 셋째는 싸워 이길 방법을 지금부터 또 다시 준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망간다고 제가 끝난 게 아니죠. 다시 준비하세요. 만세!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정의의 여신은 이 대법원 현관에
수는 갔지만은 도망가봐야 갈 곳이 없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거 다 알겠습니다. 큰 소리로 외치고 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계 167개국 가운데 155등 사법부 신뢰도를 만든 김명수는 듣거라! 이 꼴찌 등수 누가 만들었나?